우리 친구들 안녕! 마법 같은 영어 유경쌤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만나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쌤은요, 김유경 선생님이고요. 앞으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중학 영어 문법을 확실하게 마스터하기 위해서 공부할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진도를 나가기에 앞서서 과연 이 강좌는 어떻게 구성이 되고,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이 강좌를 통해서 무엇을 배우고 갈 수 있는지, 그리고 무엇을 또 준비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선생님은 도대체 누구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하는 강좌 소개 영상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일단은 우리 교재는 다 알고 계시죠? 우리 친구들이 준비해 주셔야 될 교재는 자, 마더텅 중학영문법 삼천팔백 제 일 학년 교재입니다. 문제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개념도 잘 정리가 되어 있고요. 문제가 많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문제풀이를 통해서 개념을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는 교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인기도 되게 많은 교재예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도 꽤 오랫동안 거의 팔 년 넘게 이제 우리 친구들과 중학생 친구들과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 삼천팔백 제 교재는 무조건 함께 공부하는 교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재 중에 최고인 삼천팔백 제 교재를 가지고 함께 강좌를 진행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이 교재를 준비를 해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선생님 소개를 잠깐 하면은요. 자, 쌤은요, 어, 앞에서 얘기했듯이 김유경 선생님이고요. 우리 친구들의 문법 개념을 잡아주면서 내신에서도 여러분 A등급, 일 등급을 고득점을 받을 수 있도록 함께 열심히 우리 친구랑 공부를 할 겁니다. 네, 선생님은요, 영어 영문학과를 이제 졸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목동에서, 교육의 중심지죠, 여러분. 목동에서 팔 년 넘게, 어, 중학생 친구들과 공부를 하고 있고, 특목고 입시 준비도 같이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과 공부를 하면서 영어 문법에 대한, 음, 내용뿐만 아니라 어떻게 앞으로 고등학교를 준비하고 입시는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그런 세부적인 내용들, 팁들도 함께 강의를 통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강좌는 어떻게 구성이 되냐라고 했을 때, 자, 우리 교재에 있는 기본 개념을요, 칠판 강의를 통해서 쌤과 함께 잡을 겁니다. 선생님이 개념을 자세하고 쉽게 이제 설명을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우리 교재에 있는 문제를 풀 텐데요. 우리 교재 문제가 상당히 많고 유형도 다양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내신 준비하기에 엄청 적합한, 음, 네, 엄청 네, 좋은 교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들을요, 선생님과 단 한 문제도 빼먹지 않고 다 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내신 시험을 딱 받았을 때, 내신 시험지를 받았을 때 새로운 문제 유형이 없도록, 어, 이게 도대체 무슨 문제지? 그럴 일이 없도록 문제 한 문제 한 문제를 꼼꼼히 잡도록 할 겁니다.
자, 우리 친구들 지금 이 강의를 들으려고 준비하는 친구들은 아, 내가 이제 중학생이 되니까 영어 문법을 좀 잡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마음을 먹고 온 친구들이죠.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여러분. 내신에서요, 여러분 고득점을 받기 위해서는요, 문법을 잡는 게 가장 중요 포인트입니다. 왜냐하면 내신에서 여러분 문제가 어렵게 나오는 이제 고난도 문제들은 보통 문법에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문법을 꼭 잡아야 되거든요. 네, 선생님과 함께 우리 친구들이 결심하고 그다음에 목표한 문법에 대한, 그다음에 내신에 대한 어, 목표를 같이 이뤄나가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선생님과는 함께 일 강에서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